네, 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프로모션 할인과 견적, 그리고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수입차 프로모션과 견적 알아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프로모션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바로 출고할 수 있는 재고가 없으면 어차피 그 출고 시점에 프로모션을 적용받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상에 떠도는 그 엄청난 프로모션들은 대부분 즉시 출고 재고가 없거나 또는 특정 캐피탈을 이용했을 때만 적용되는 이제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조금 과장해서 광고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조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희는 이렇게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이제 캐피탈을 어디로 하냐에 따라서 또 이제 조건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세한 건 문의 주시면 최대한 저렴한 쪽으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벤츠 E클래스 오늘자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모션은 딜러사마다도 당연히 다르겠지만 이런 재고들마다도 이제 프로모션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재고를 잡고 있는 딜러사가 어디냐 또는 캐피탈이 어디냐에 따라서 프로모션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때그때 확인시켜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는 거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때 맞춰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취소차 재고들이 많이 나오는데 취소차 재고들은 이렇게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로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때그때 나오는 걸 저희가 안내를 해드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일단 이렇게 재고 리스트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E클래스가 예전 뭐 아시겠지만 E클래스가 재고 구하기 굉장히 어려운 차종이긴 한데 지금은 어느 정도 재고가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연말에 이제 풀렸던 재고들이 아직까지 소진이 안 되고 아직까지 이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그럼 모델별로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할인은 366만원 적용돼 있는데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재고로 하느냐, 그러니까 어떤 딜러사의 재고로 하느냐, 그리고 그 딜러사의 재고로 했을 때 어떤 캐피탈을 이용한지에 따라서 이 할인 금액은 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상에는 그냥 무조건 그냥 제일 많이 할인이 들어간 걸로 견적을 내고 프로모션을 광고하기 때문에, 근데 그쪽으로 차량 즉시 출고 재고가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장된 좀 이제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라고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이고 일단 견적서는 참고용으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리스와 장기 렌트는 각각의 장단점이 달라서 어떤 분들은 리스가 유리하고 어떤 분들은 렌트가 유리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걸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모델 보겠습니다. E250 모델이고요. 네, 신차 가격 확인해 주시고 지금 할인 330 적용돼 있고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입니다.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봐주세요. 네, 다음은 E300e 모델입니다. 이것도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입니다.
네, 다음은 E350 모델이죠. 네, 이것도 리스와 장기렌트 견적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E450 모델입니다. 이것도 신차 가격과 할인 금액 그리고 리스와 장기렌트 견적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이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클의 김갑동이었습니다.